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 문희상 국회의장은 지난 4일 의장 접견실에서 쿠르트 벡 독일 프리드리히 에버트 재단 대표의 예방 접견을 했습니다. 이날 문 의장은 독일이 2차 세계대전에 패했음에도 EU를 이끄는 선진국가가 된 이유를 반성과 사과에서 찾고 대한민국도 독일과 에버트 재단의 평화와 민주주의를 향한 열망에서 많은 것을 배워야 한다며 한반도 평화와 장착을 위한 에버트 재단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또한 문 의장은 한국도 최근 촛불혁명으로 성숙한 민주주의를 보여줬다며 에버트 재단이 2017년 인권상에 대한민국의 1700만 촛불 시민을 수상자로 선정한 것은 의미가 크다고 말했습니다. 이에 쿠르트 벡 대표는 한국의 정치와 경제, 사회적 상황을 독일과 세계에 알리기 위해 노력하겠다면서 감사와 동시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